지금 오늘 상임위 현장에서 어, 야당 의원님 질의와 또 방통위원장 답변 과정에서 뇌구조라는 키워드가 반복해서 언급되는데 우리 국민들 뇌리 속에서 아무리 지우려고 해도 지워지지 않는 그 단어를 지워보려고 애쓰시는 것 같아요. 이진숙 위원장 하면 빵이 떠오릅니다. 법카로 빵을 얼마나 사 드셨으면 이미 국민들 뇌리 속에는 빵이 각인돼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사먹지 않았습니다.
아, 차 세우세요.
아, 진짜 저 태도는 어떻게 해야 고쳐집니까? 작전인가요? 뭐 습관인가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위원님이 질의하실 때 끼어들지 마십시오. 그건 여야 위원님들 전부 해당되고 특별히 답변하러 나오신 각 부처 책임자들 유의해 주십시오. 끼어들지 마십시오. 네, 계속하십시오.
아, 저 시간 가기 전에요. 자꾸 반복되는데 다른 조치는 없습니까?
여기 모인 우리는 모두 성인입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한 위원이 발언을 하실 때는 여야 위원 모두 끼어들지 마시고 특히 답변하러 나오신 각 부처의 책임자들은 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이 정도를 지킬 지각 있는 성인입니다. 십오, 십오 초부터 다시 해야 돼요. 네, 나중에 좀 배려해 드리겠습니다.
네. 뭐 본인 사안에서는 내부 고발자가 없다고 했는데 이미 대전 엠비씨 현장 검증 우리 청문회 때 하는 과정에서 다수의 내부자들이 부당한 법인, 법인카드 사용에 대해서 증언해 주셨고, 그리고 뭐 휴가 등등 그 사장 업무 전반에 관한 여러 가지 증언들을 이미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고발자는 필연적으로 주장에 해당합니다. 본질적으로. 그러나 사실관계를 입증해 줄 수 있는 내역이 본인이 제출한 내역이 빼곡이 존재합니다. 그걸 가지고 저희가 수십, 수백 가지의 그런 사례들, 부당한 사례들을 말씀드리고 국민의 공감을 얻어낸 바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 그냥 어, 그냥 그럴듯한 말로 어, 누군가와 비교하고 자꾸 그러려는 시도하지 마시고 본인이 억울하면 나는 사적 유용이 없었다라는 그런 추상적이고 선언적인 말 말고 아님을 입증하세요. 뭐 집으로 초밥을 시키지 않았다? 집 근처에서 무수히 빵 드시고 밥 드시고 음료 드시고 휴일 평일 안 가리고 새벽 오전 오후 안 가리고 그렇게 쓰셨고 그렇게 드셨습니다. 과일을 안 사 먹었다고요? 포도라는 과일로 만든 와인을 그렇게 애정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특이한 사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어, 질의 과정에서도 구체적으로 물어봐도 근거를 가지고 물어봐도 나는 그렇게 사용한 바 없다라는 그 한 줄로 반복적으로 대응하셨는데 어, 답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국민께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기억을 한 번 더 되살려 달라고. 대전 엠비씨 사장 직에서 사표를 낸 이천십팔 년도 일월 팔일 오후 회사 근처의 한 제과점에서 사십삼만 원어치의 빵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약 삼십 분 지나서 아마 이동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제과점에서 오십삼만 원어치의 빵을 구매합니다. 합쳐서 구십육만 원어치입니다. 이걸 빵 천 원짜리로 계산하면 약 천 개예요. 그래서 그 당시 질의를 드릴 때도 수백 개, 천 개에 이르는 그 빵을 도대체 어떤 수단으로 들고 회사로 가서 마지막 인사 선물로 직원들께 드렸는지 설명을 하라 그랬더니 답이 저는 사적으로 유용한 적이 없습니다. 모욕하지 마세요. 이런 근거를 제시해서 도대체 어, 본인과 뭐 수행 비서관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운전을 해준 분이 계셨을 테니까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그날의 이런 이동 과정은 잊고 싶어도 잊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것도 본인이 사표를 낸 날이고 그동안 본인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 감사의 인사를 표시하는 그 상황이었으면 어떻게 구매를 했고 어떻게 들고 갔고 또 어떻게 나눠줬는지 대전 엠비씨 직원이 도대체 몇 명이라고 빵 천 개를 유통기한 안에 먹어치웁니까? 그리고 또 그날 사표를 내놓고 집에 가서 직장은 대전이고 집은 서울인데 집에 와서 그 법인카드로 또 빵을 구매했어요. 사표 낸 사람이 법인카드로. 이런 점을 지적했는데 사적 유용은 없습니다. 모욕하지 마세요. 이 말만 고장난 축음기가 계속 같은 소리 반복하듯이 그렇게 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배경훈 장관님, 네, 앞서 우리 과기부 삼 차관께서 그 알앤디 예산 삭감 사태와 관련된 진상조사 티에프를 가동하겠다라는 약속을 해주셨는데 장관님께서도 이 약속을 확인하시는 겁니까?
알앤디 훼손 이슈가 굉장히 크다고 어, 제가 임명이 되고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진상 규모가 철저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시간 끌기 안 되고요. 비뚤어진 동료애가 어, 조사 과정에 개입돼서도 안 됩니다. 철저히 감독해 주시고 어, 의원실에서도 우리 위원회에서도 진행 과정을 수시로 체크하겠다는 말씀 미리 드립니다. 우리 장관님께서 파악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이 과기부와 연관이 된 부분이 있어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한수원과 한전이 그 체코 그 원전 수출과 관련해서 미국의 그 원천 기술을 가졌다고 주장하는 웨스팅하우스사와 굴욕적일 수도 있고 또는 뭐 매국에 해당한다 이런 평가도 나오는 그런 협정을 맺었다. 언론 보도 보셨죠?
네, 언론에서도 봤고 지금 뭐 국무 그 위원 회의에서도 좀 논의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도된 바에 따르면 뭐 다 문제지만 미래형 에스엠알 등 독자 기술 모델을 개발하더라도 한국이, 우리 한국이 독자 모델을 개발해도 웨스팅하우스 사전 검증을 받아야 한다. 이 항목이 협정에 포함된 것으로 보도됐는데 이 내용도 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사실 여부는 아직 확인이 안 된 건가요? 아니면 과기부는 사실로 확인을 했습니까?
아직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정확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에스엠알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영향을 이제 앞으로 좀 더 분석하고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위원장님 질의를 좀 오버해서 할 수 있나요?
일 분 더 드릴게요.
네. 그런데 보도에 된, 보도에 따르면 과기부 관계자 언급이 있어요. 과기부가 개발하고 있는 에스엠알은 과기부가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올해도 수백억 원이 책정되어 있던데 웨스팅하우스의 경수로형이 아닌 비경수로형이기 때문에 이번 협정서와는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하면 뭐 웨스팅하우스사의 검증은 안 받아도 된다. 이게 과기부의 입장이 맞아요?
아직 저희가 입장 정리를 하기에 앞서 좀 그 현안에 대한 정확한 좀 아, 분석 파악을 하고, 아, 네, 따로, 네.
그렇죠. 그게 정상인데 누가 이런 얘기를 언론에 하는 겁니까?
과기부 입장이 아닌 그런 내용이 보도되면 장관으로서 누가 이런 입장을 냈는지 확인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이 주장이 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꼼꼼히 따져서 말씀드릴 거예요.
네.
근데 일단 기본 전제 자체가 확인이 안 됐는데 과기부의 입장이 이렇게 나가면 안 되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관심이 없으셨어요? 누가 이런 내용이 보도되도록 했는지?
아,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고 저도 뭐 챙기고 있었는데 일부 좀 놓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발언이 어, 어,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는 오후 추가 질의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체코 원전 수주를 위해서 웨스팅하우스와 굴욕적인 합의를 한 것이 최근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웨스팅하우스 그 이면 합의 관련해서 질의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요. 윤석열 정권이 자신들의 치적을 위해서 우리나라 원전 기술의 미래를 팔아치웠다고 생각합니다. 그 뉴스를 보신 아마 전 국민이 굉장히 참담한 심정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올해가 을사년인데 백이십 년 전 을사늑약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어, 이 불공정을 넘어선 일종의 노예 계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에스엠알 기술도 문제인데 에스엠알 기술을 만들어도 웨스팅하우스의 검증을 거친 뒤에 수출이 가능하고 오십 년 뒤에 오십 년까지 로열티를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미, 유럽, 일본, 영국, 우크라이나 원전 시장 진출 기회까지 자발적으로 포기했다고 하는데 너무 참담한 심정입니다. 원자력 발전 그리고 에스엠알 기술 도약의 골든타임인데 스스로 나서서 족쇄를 찬 셈입니다. 충격적인 수준의 비상식적인 퍼주기 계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기부가 지금 에스엠알 기술 총괄하는데 이와 관련해서 따로 들으신 바 있으십니까?
아, 지금 대통령님 지시로 그 산업, 산업, 산업자원부, 산업, 산업 산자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기부도 책임감을 가지고 같이 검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기술 패권 전쟁 시대에 이미 자발적으로 항복 선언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기부, 원안위 등 관련 내용 파악해서 즉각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관련해서 범정부 차원의 진상규명 등이 진행되어야 될 것으로 보고요. 진행 사항은 따로 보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난달 수석보좌관 회의 때 합리적이고 꼭 필요한 행정집행도 과도한 정책 감사와 수사의 대상이 되었다면서 그 악순환을 단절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과도한 감사와 수사로 공직사회가 위축되고 경직되면 공직자들이 창의적이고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가 없고 이는 곧 국가적인 손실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과도한 감사로 공직자들이 창의성이 위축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좀 생겼는데 과기부 산하기관인 한국연구재단의 상임감사 문제입니다. 상임감사가 에이아이 시대에 지금 불철주야 뛰고 있는 우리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 대해서 사실상 표적 감사를 벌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을 확인해 보니 감사도 아니라 거의 사찰 수준인데 한국연구재단의 상임감사와 아이아이티피의 감사실이 감사 권한이 있다는 명목으로 직원들의 모든 인사정보를 상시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 계획도 없고 감사 뭐 기간도 없고 감사반 구성도 없이 개별 직원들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육아 시간, 월급, 유연 근무, 임금 피크제 여부, 재택근무 여부를 감사실이 상시적 권한을 부여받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상시적 인사정보 열람은 과도하고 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상 이건 사찰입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가 헌법이 부여한 국정감사권이 있으니까 장관님부터 해서 과기부 직원, 개별 직원들에 대해서 한 명도 빠짐없이 뭐 제가 출퇴근 기록, 육아 시간, 출산 휴가, 육아 휴직, 유연 근무 내역을 전부 다 보고 상시적으로 보겠다는 것과 다른 바가 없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고, 더 가관인 것은 개인정보 침해 우려로 시스템 담당자가 일부 권한을 회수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상임감사가 이를 감사 방해로 엮어서 중징계를 내리라고 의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역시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개인정보 처리 통합 안내서나 개인정보보호법 해석 사례집에서 보면 공공감사를 할 때도 개인정보보호법 제삼 조의 개인정보보호 원칙에 따라서 그 목적에 필요한 범위에서 최소한 개인정보가 처리되도록 해야 되고 정보주체의 사생활 침해는 최소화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 권한을 이렇게 남용해서 사실상 사찰을 이어가면서 그리고 징계를 했다는 것은 일종의 보복입니다. 보복까지 일삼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망동을 부린 상임감사가 누굽니까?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최측근입니다. 강성식 전 서울중앙지검 사무국장입니다. 현 한국제, 한국연구재단 상임감사고요. 연구 분야의 전문성이 일도 없는 검찰 수사관 출신의 인사가 한국연구재단에 내려와서 윤석열이 하듯이 똑같이 사찰감사, 보복감사를 자행한 것입니다. 이게 검찰에만 있었다 보니 법을 우습게 알고 권한을 남용해서 지금 표적 보복을 하는 게 일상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장관님 한번 답변을 해보시죠. 이게 정상입니까? 아닙니까?
네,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게 필요 최소한도의 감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취지, 그리고 이, 그 취지에도 이게 정면으로 위배되는 상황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래서야 연구자들이 그리고 직원들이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현장 실무자들이 감사 권한 남용으로 인해서 업무 수행에 만약에 소극적으로 나섰다. 이것도 문제고, 에이아이 강국을 대비해야 할 골든타임을 흘려보내게 만드는 국가적 손실을 만약에 초래한다면 이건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이 건, 이 건 관련해서 보고 받으신 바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네, 신속하게 조치하시고 대책을 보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의원실에.
네, 사실관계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 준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감사 권한의 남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공직기강을 조-, 제대로 세우고 공직자와 연구자들이 또 적극적으로 창의적으로 연구에 나설 수 있도록 규정을 개선해야 될 필요성도 느끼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필요한 조치가, 어, 조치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규정 개선해서 이 부분도 따로 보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내란정당 국민의힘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사실이 날이 갈수록 더욱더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 당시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 윤석열의 지령에 따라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동의안 표결을 조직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소추 표결에 불참하면서까지 내란 수괴를 보호했고, 심지어는 내란 수괴에 대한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집단적으로 방해하면서 스스로 내란 동조범임을 자, 자임하기까지 했습니다. 비상계엄 직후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윤석열의 통화를 비롯하여 특검 수사로 국민의힘의 내란 범죄 의혹들은 하나같이 사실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의 탄핵으로 벌어진 지난 조기 대선에서조차 국민의힘은 온갖 불법과 편법을 동원해서 대선 후보를 내란 총리 한덕수로 교체하려고 했습니다. 전당대회를 앞두고 국민의힘은 극우 세력을 앞세워서 다시금 내란 세력 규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차기 당대표로 유력한 내란 장관 김문수는 윤석열을 다시 당원으로 받아주겠다라는 망언까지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것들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명확합니다. 국민의힘과 내란 수괴 윤석열은 여전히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국민과 역사에 대한 무한하고 조건 없는 사죄는커녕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스스로 내란 정당이 아님을 부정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게는 더 이상 대한민국 헌법에 따른 민주적 기본 질서를 수호할 의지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 해산이야말로 내란 종식의 분명한 기준점입니다. 내란 정당과 민주공화국은 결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민주적 기본 질서를 직접적이고 구체적으로 위배한 내란 정당의 해산은 민주공화국으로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피할 수 없는 책무입니다. 기본소득당은 국민과 함께 최일선에서 내란에 맞서 싸워온 정당입니다. 저 역시 국회의 일원이자 내란 국정조사 특위위원으로서 국회에서 내란 세력의 실체를 밝히기 위한 진상규명에 앞장서 노력해왔습니다. 헌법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내란 세력은 그 뿌리까지 철저하게 발본색원해야 한다라고 누구보다 강조해왔습니다. 내란 정당 국민의힘이 즉각 그리고 하루빨리 해산되어야 한다는 데에, 그리고 이를 위해서 국회 스스로 질서 있는 준비를, 준비에 나서야 한다는 데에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내란 기본소득당은 국민의힘의 내란 범죄 사실이 확정되는 즉시 정부에 공식적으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요청하겠습니다. 내란 종식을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라고 하는 국회의 의지를 확고하게 모아낸 데에도 앞장서겠습니다. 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는 헌법적 책무를 지닌 정당으로서 기본소득당은 국민 앞에 끝까지 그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